안녕하세요. 지안 예쁜옷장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다양한 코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코디한 제품은요, 지금 구스 패딩인데 컬러감이 봄 컬러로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후드와 주머니 배색, 소매단이 울백으로 처리되었고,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다 가죽으로 라빠로 처리했습니다. 양쪽에 라빠로 처리했고 구스 깃털이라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경량으로 나온 롱 패딩입니다. 안에 코디한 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울 조끼입니다. 박스형으로 사이즈가 크신 분들이 입으시면 아주 좋은 그런 조끼입니다. 옆선은 이렇게 언발로 되어 있습니다. 목선도 깊게 파서 목이 짧아 보이지 않고 편안한 브이넥입니다. 안에 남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남방은 봄 남방으로 나온 오버핏 남방입니다. 소매도 소매 카우스를 이렇게 넓게 뽑았습니다. 아웃 포켓은 이렇게 입술로 깔끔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남방 옆선은 언발로 박시하게 처리되었고 뒷선은 에이라인으로 되어 있는 남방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봄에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이너로 살려서 코디하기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옅은 그레이색이고 화이트하고 두 컬러 나오는 남방입니다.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선 절개를 이렇게 소매로 연결되게 이렇게 절개를 잡아 주었고요. 반 또 이렇게 한 번 더 어깨 넓어 보이지 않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소매는 다트 두 개로 잡아줬고 소매 카우스 단추 채우기보다는 이렇게 살짝 에이라인으로 입으셔도 좋은 남방입니다.
헤링본 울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고무줄로 처리되었고 안에 이렇게 끈으로 처리되어서 허리끈은 끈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부터 칠칠까지 가능한 울 정장 바지의 헤링본 바지입니다. 아웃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바지 스타일은 살짝 배기 핀 통바지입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안에 보시면 안감을 넣어준 그런 정장 바지입니다. 스카프는 삼각형 조금 긴 것으로 옆에 레이스가 달려 있고 안에는 카키색으로 이렇게 안감이 처리되어서 요거는 한번 꽈서 요 칼라 보이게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길이감이 있는 그런 스카프입니다. 한번 묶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가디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울 가디건으로 그린색이 산뜻하게 입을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그리 두껍지 않아서 이너로 활용하셔도 좋고 봄에는 겉옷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가디건입니다. 네, 안에 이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너티는 키가 작으신 아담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너티입니다. 니트의 앞선과 소매의 양쪽으로 바이어스 처리된 이너입니다. 니트 배색에 청으로 배색이 되어서 아주 엣지 있는 그런 이너티입니다. 앤틱하면서 아주 멋스럽게 나온 그런 이너티라 활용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뒷모습도 똑같이 이렇게 앞과 똑같이 나온 그런 이너티입니다. 패딩 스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는 밴딩으로 처리되었고 뒤에는 전체 고무줄로 되어서 입고 벗기에 편안한 그런 패딩 스커트입니다. 양쪽에 아웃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로 누볐기 때문에 민자보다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안에 일 온스 정도 패딩이 들어간 그런 스커트입니다.
여성스러운 분위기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패딩 스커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스카프는 실내에서 하기 좋은 스카프입니다. 한번 말아 주셔도 좋고요. 타이처럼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브라우스 느낌 나는 잔 골덴 남방입니다. 카라 부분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브라우스 느낌이 나는 그런 남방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잔 골덴의 남방입니다. 색상은 청그린색으로 색상 자체가 아주 매력적인 그런 남방입니다. 바느질도 땀수가 아주 조밀하게 잘 나와 있고 어깨선까지 나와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남방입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도 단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어깨선과 가슴선에 다트를 한번 잡아 주었고요. 이렇게 다트 잡아 주었습니다. 밑단도 바느질이 깔끔하게 처리되어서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요 이너티는 키가 크지 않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아주 좋은 이너티이고 내수 제품이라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목선은 이렇게 돌돌이로 잡아 주어서 단조롭지 않습니다. 옆선도 다트를 넣어 주어서 이렇게 처리되었습니다. 색상도 오트밀색, 봄에 이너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이너티입니다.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덴 와이드 팬츠로 아주 가벼운 에스엘 바지입니다. 포켓이 양쪽에 앞에도 들어가 있고 뒤에도 이렇게 같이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며 빨간 걸로 인타를 쳐주었습니다. 전체 밴딩 고무줄이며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가능한 와이드 팬츠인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키가 크신 분보다는 키가 아담하신 분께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오늘도 코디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최대한 저렴한 가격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스타일이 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